네, 좋은 아침입니다. 자, 10월 7일 FIVE FACTORY 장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존스가 다행히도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어제 국내 증시가 폭락을 하면서 굉장히 좀 걱정을 많이 하고, 폭락하는 속도로 봐서는 뭐 꼭 금방 디폴트 될 것처럼, 그렇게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국가 부도 면한다, 미국 부채 한도를 연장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 정치권에서도 서로 국가 부도 사태를 우려하는 그런 얘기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증시도 다시 또 상승, 뭐 큰 폭은 아니지만 다우존스가 0.3%, 나스닥이 0.47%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네, 뭐 정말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만약에 다우존스가 큰 폭으로 하락 마감이 됐다라고 하면 국내 증시도 오전에 당연히 또 뭐 하락 출발을 했겠죠. 근데 다우존스가 상승 마감이 됐기 때문에 국내 증시도 상승 출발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네, 자, 그리고 푸틴이 가스 폭등, 어, 가, 어, 가, 가스 공급 확대를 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스 가격 폭등에 대해서 또 새로운 또 전환점이 되는 그런 뉴스로 보이고요. 그래서 러시아에서 가스 공급 확대가 나간다라고 하면 전반적으로 그동안 천연가스 가격이 굉장히 급등세를 이어갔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저 우려가 좀 해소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너지 관련주들 오늘 좀 자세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지라인이 이탈이 되거나 오늘 상승 출발 지수가 올라가는데도 큰 상승을 하지 못하면 일단 대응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원자재 대란, 원유, 천연가스, 석탄, 면화, 곡물값 뭐 싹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값은 지금 좀 내렸어요. 이게 어제 오후 뉴스인데 오늘 새벽 뉴스에 보면은 일단 기름값은 좀 내렸고요. 원유 가격은 좀 내렸는데 지금 이제 석탄이나 면화, 곡물 같은 여전히 또 원자재 가격들이, 다른 원자재 가격들이 상당히 또 가격이 계속 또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자재주 관련주들의 흐름도 좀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요, 미중 갈등의 면화 가격이 또 10년 만에 최고치, 뭐 진짜 다 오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코오롱 관련주를 좀 봤는데, 코오롱인더나 휴비스, 티케이케미칼, 효성티앤씨 같은 면화 관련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오늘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도 어제 이제 급락 마감이 돼서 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급락이면은 이제 반대매매에 대한 그런 부분도 좀 우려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오전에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부분도 안심할 수 없는 게 이제 반대매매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셔서 지금 이제 어제 제가 장마감 브리핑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이제 손절 타이밍은 이미 지났죠. 그렇기 때문에 좀 시장 흐름에 따라서 좀 버텨보거나 아니면은 또 좋은 종목이 있다면 저점에서 매수로 공략 포인트 잡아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좀 반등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네, 뭐 기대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또 오늘도 FIVE FACTORY와 함께 여러분들 또 수익 나는 그런 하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